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땀 흘리면서 보슬보슬 땀을 흘리면서 지금 차량 정리 좀 하고 있는데요. 고객님께서 산타페 CM에 대해서 한번 좋은 차 있으면 한번 소개해 달라길래 제가 정중하게 소개 한번 해드리고자 합니다. 산타페 CM MLX 프리미어 차량입니다. 그래서 가장 등급이 좋은 차량인데요. 2010년 1월식입니다. 2010년 1월식. 근데 주행거리가 2010년 1월식이면은 한 2021년 11년 됐죠. 근데 주행거리가 17만 킬로밖에 안 탔습니다. 17만 킬로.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16만. 16만 <laughs> 킬로 탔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래서 잔존 가치가 좀 있고요. 차량 가격은 750만원에 설정해 봤습니다. 그리고 혹시 매트가 더러워지면 스페어 매트도 이렇게 놔뒀습니다. 전 차주가 버리지 않고 놔둔 걸 제가 고이 이렇게 개가지고 이렇게 놔뒀습니다. 의자가 또 눕혀지는 완전 무사고 차량 산타페 CM MLX 프리미어 최고 좋은 등급 차량이에요. 요즘 산타페가 약간 경제성이 있어가지고 인기가 많거든요. 프리미어답게 전동 시트를 쓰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를 쓰고 있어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외관 아주 깔끔합니다. 블랙박스도 있고 전동 시트죠. 그리고 주행 거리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제원은 맨 앞에 화면에 이렇게 놔뒀거든요. 16만 500km 탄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하이패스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가 있고요. 아주 완전 무사고 가죽 시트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실내에서 누가 계신지라 시동은 한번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요. 이 차 싸고 좋은 차임에 확실하니깐요. 한번 문의 부탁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